안녕하세요. 보성 숲속의 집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내 몸의 소화기관이 말하는 목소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 몸의 건강의 첫째 관문이 위라고 했듯이 우리 건강은 소화기관의 목소리에 좌우된다고 하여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소화기관의 목소리는 어떤 목소리일까요? 음식을 소화시키는 데 필요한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 어떤 음식인가? 음식의 종류, 독성, 성분, 양. 이. 얼마나 씹는가? 나노분자를 만들듯이 잘게 부순다. 삼. 소화액은 잘 분비되는가? 얼마나 오래 씹는가에 따라서 침과 침 속에 분비되는 소화액이 많이 섞여진다. 사. 발효는 잘 되고 있는가? 미생물의 활동 상태에 따라 음식이 잘 분해되고 발효됩니다. 오. 운동. 음식이 모두 흡수되어 에너지로 소모되었으므로 이제 더 음식이 필요하다고 느끼는가? 육. 마음. 긍정적인 마음으로 감사, 기쁨, 희망, 사랑 등의 기분 좋은 호르몬이 분비되어 소화를 돕고 있는가? 아니면 부정적인 마음으로 근심, 걱정, 불안, 초조한 마음이거나 남과 다툰 뒤에 식사를 하여 기분 나쁜 호르몬이 분비되어 소화를 방해하고 있는가? 칠. 환경. 좋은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하는가? 아니면 앉기도 불편할 정도의 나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하는가? 기타 이외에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필요한 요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다 필요하지만 어느 요소들이 더 많이 소화에 작용을 하는지를 분석해 봅시다. 우리는 주로 일 번, 이 번, 삼 번만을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도 삼 번 오래 씹고 침이 많이 섞이면 소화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어느 것이 소화에 더 많은 작용을 하는지 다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므로 오늘은 우리가 소홀하게 여기는 네 번째 발효에 대해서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은 초식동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육식동물은 강한 위액에 의해서 소화가 됩니다. 그래서 뼈도 녹일 수 있는 강산의 위액으로 오래 씹지 않아도 되므로 잘게 씹을 수 있는 어금니가 발달되지 않고 날카로운 송곳니가 발달되어 있고 장의 길이도 짧습니다. 반면에 초식동물은 미생물의 발효에 의해서 소화가 이루어지므로 초식동물은 장이 길고 사람도 성인 소장이 육 점 오 미터 대장이 일 점 오 미터나 됩니다.
우리가 학술적으로 이론적으로만 생각을 하다 보니 오래 씹는 것과 침의 효과에 대해서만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침과 위액과 분쇄에 의한 효과보다 미생물의 분해에 의한 효과가 더 크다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화를 잘 못 시키는 사람이나 노인들은 밥을 질게 해서 먹거나 물을 말아서 먹습니다. 그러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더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은 죽을 끓여서 먹습니다. 그러면 소화가 잘 됩니다. 병원에서도 식사를 잘 하지 못하는 중환자에게는 죽을 먹도록 하다가 나중에 밥을 먹도록 합니다. 밥을 질게 먹거나 물을 말아서 먹거나 죽을 끓여서 먹으면 오래 씹지도 않고 침도 많이 섞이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더 소화가 잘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이 바로 미생물의 활동 때문입니다. 미생물은 수분이 많고 묽어야 활동이 활발해지고 분해와 발효를 잘합니다. 이 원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과일주나 효소를 담는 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과일주나 효소를 담을 때 재료와 설탕의 비율을 일 대 일로 합니다. 농도가 진하면 미생물이 활동은 하지 못하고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재료 속에 들어있는 수분과 성분들을 뽑아냅니다. 그러나 설탕을 적게 넣어 농도가 낮으면 미생물들의 활동이 용이해져서 발효가 되고 분해가 되므로 맛이 변하고 변질되어 오래 보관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소화하는 데에도 초식동물은 미생물에 의해서 소화가 이루어지므로 밥을 되게 먹으면 미생물들의 활동이 힘이 들어서 분해하고 발효하는 데 어렵습니다. 또한 장이 긴 것은 음식물이 내려가는 동안에 미생물들의 활동이 잘 움직여주면서 발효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므로 장이 긴 것입니다. 저는 자연농법을 세계 서른일곱 개국에 보급한 조항규 박사에게 미생물에 대한 전문 교육을 받아서 이해가 쉽습니다. 우리나라의 식습관 중에 국을 선호하는 것은 짜게 먹어지는 단점도 있지만 소화에는 도움이 되는 좋은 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재까지 알고 있는 지식은 식사하면서 물을 먹거나 국을 먹으면 소화액이 농도가 묽어져서 소화에 지장을 준다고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도 그렇게 주장하고 있지만 그 내용은 논리적인 이론에 입각한 지식이지 실제 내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 몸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첫째 관문인 소화에서부터 잘못되면 모두가 잘못되기 쉽습니다. 소화가 쉬워야 위가 편하고 장이 편하고 간이 편하고 신장이 편하고 췌장이 편합니다. 소화가 잘 되어서 흡수율이 팔십 퍼센트이면 독은 이십 퍼센트 정도로 반비례합니다. 독이 적으면 간이 해독할 일이 적어서 간 기능이 좋아집니다.
독이 적고 간 기능이 좋아지면 혈액이 맑아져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잘 되면 모든 대사성 질환이 좋아집니다. 함께 신장도 좋아지고 췌장도 좋아집니다. 더불어 면역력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게 됩니다. 쉽게 풀어야 할 문제를 증상만 없애려고 의학적으로 이론이나 영양학적으로 분석하려고 하고 몸에 좋다는 약초나 명약을 찾으니 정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자연과 함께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원리이며 천지창조의 원리입니다. 욕심부리지 않고 과식하지 않고 소식하면 장수하는 비결입니다. 내 몸세포의 수보다 미생물의 수가 더 많아서 내 몸의 주인은 내 몸세포가 아니라 미생물이 주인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오늘은 미생물의 작용에 관한 부분만 펼쳐보았으니 나머지 부분들도 참작하셔서 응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운동과 마음과 환경에 관한 내용도 학자들에 의해서 숨겨진 비밀들이 발표된 것들도 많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적용하시면 고맙겠습니다. 기회가 되면 마음에 대한 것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